인스타그램, 유튜브, 틱톡 되게 많은 SNS 채널들이 있잖아요. 내가 브랜드 채널을 운영한다라고 할 때 어떤 채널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?
채널을 뭘 선택해야 되냐를 고민을 하신다면 저는 이 세 가지를 먼저 고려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그건 뭐냐면
마케터님, 요즘에 보면 블로그는 당연하고 인스타그램, 유튜브, 틱톡 되게 많은 SNS 채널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이 플랫폼들이 되게 다양한데 이걸 솔직히 다 한 번에 시작할 수는 없고 내가 브랜드 채널을 운영한다라고 할 때 어떤 채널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?
진짜 너무 채널이 많아진 시대가 됐죠. 진짜 많은 채널이 있지만 결국 그 채널을 이 브랜드에서 운영하는 궁극적인 목적이 뭘까? 그걸 한번 1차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돼요. 우리가 이 SNS 온라인 채널을 이용하는 것은 결국에 우리가 그 온라인상의 고객이 내가 이 구석에 숨어서 뭔가를 하고 있고 우리 브랜드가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이런 제품을 팔고 이런 서비스를 팔고 있다라는 거를 알 수 있게 하고 거기로 그 사람들을 어떻게 보면 데려오는 역할을 하는, 우리가 오프라인 매장에서는 저기 앞에서 찌라시도 주고 여기 받으세요, 여기 새로 개업했어요 막 이런 거를 하는데 온라인상에 그걸 하게 만드는 거예요. 그래서 결국에 우리가 목표한 지점, 우리 자사몰로 데리고 오는 거거든. 아니면 내 계정으로 와서 팔로우를 하게 만드는 거든, 우리 마켓에 회원가입을 하게 만드는 거든, 어떠한 목적이 있고 그 구매 목적이 있다면 거기에 고객들이 오다가 길을 잃지 않고 제대로 도달하게 할 수 있을 것인가를 1차적으로 고민을 해야 되고, 그 과정에서 말 그대로 길을 잃지 않게 해줘야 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초행길을 갈 때 모르는 길도 내비게이션을 켜고 가면 잘 가잖아요. 오른쪽으로 꺾어라, 뭐 100m 앞에서 이 길로 빠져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것처럼 온라인상에 우리를 잘 찾아올 수 있는 촘촘한 내비게이션을 설치해 놓는다 생각을 하고, 그건 전 디지털 내비게이션이라고 부르는데 그런 장치를 하는 것을 우리는 목표로 삼아야 됩니다. 그렇다면 결국에 이 디지털 내비게이션을 쓰는 사람이 누군지를 먼저 알아야 되거든요. 채널을 뭘 선택해야 되냐를 고민을 하신다면 저는 이 세 가지를 먼저 고려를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. 첫 번째는 우리 고객이 정말 누군지 명확하게 다시 한번 고객을 정의를 하셔야 돼요. 세대별, 취향별, 목적별로 사용하는 SNS가 다르고 그 SNS를 활용하는 법이 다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떤 한 사람이 똑같은 페르소나를 하더라도 이 한 사람은 이 SNS 하나만 쓸 수도 있고 여러 개를 쓸 수도 있고, 혹은 나는 뭐 안 쓰는, 전혀 안 쓰는 플랫폼이지만 내가 잡은 페르소나 이 고객은 이런 이런 플랫폼을 잘 써 라는 게 있다면 내가 잘 쓰는 플랫폼이 아닌 우리 고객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그 고객이 노는 물에 가서 그 고객들을 우리 쪽으로 조금이라도 유도를 할 수가 있겠죠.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타겟이 뾰족하고 명확해야 결국에는 그 뾰족한 타겟들이 노는 물도 우리는 잘 알 수가 있을 거예요. 대한민국 많은 사람들이 이런 플랫폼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대한민국 전체가 우리 고객이 될 수는 없단 말이죠.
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우리가 페르소나로 잡은 우리 고객이 어디에서 많이 놀고 있고 그 SNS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를 잘 파악하는 게 1차적으로 중요합니다. 두 번째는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성향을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. 그게 우리 브랜드 혹은 우리 제품, 내가 판매하는 그 서비스의 성향이 어떤 플랫폼에 어떤 형태의 콘텐츠가 가장 잘 어울리는가, 이 상호 궁합이 잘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. 우리의 서비스의 형태나 우리 제품의 모양이나 우리 제품의 특성에 따라서 잘 어울리는 플랫폼과 잘 어울리는 콘텐츠의 형태가 분명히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정확한 근거와 설명이 필요한 뭔가 브랜드인지, 아니면 뭔가 before and after가 주어지는 바뀌는 과정이나 이런 결과가 중요한 건지, 아니면 비주얼적인 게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고 모레 다르고 이렇게 보여지는 비주얼적인 게 중요한 건지, 아니면 고객의 다양한 경험이 중요한 것인지, 어떠한 종류의 콘텐츠, 어떠한 종류의 형태가 잘 어울리는지, 우리 제품에 뭐가 제일 맞는지를 잘 파악을 하고 그 고려 요소에 따라서 우리 브랜드의 제품이나 우리 브랜드의 성향에 맞는 콘텐츠가 어울리는 플랫폼에 우리만의 감성으로 안착을 하는 게 중요한 거겠죠. 그래서 고객과 플랫폼을 이 여러 가지를 고려해서 모두를 만족시킬 수는 없지만 그나마 퍼센테이지가 높은 걸로 우리는 선택과 집중을 해야 됩니다. 사실 뜨는 채널 이런 것들도 되게 좋고 뜨는 컨텐츠의 형태도 되게 좋죠. 물론 되게 좋은데 더 중요한 건 여러분, SNS는 지속성이에요. 지속성. 뭔가를 하나를 배우고 이런 걸 우리가 해야 된다, 이게 뜬다 하면 사람들이 와 달려가서 그걸 막 해요. 그런데 그게 지속되지 않으면 SNS는 금방 사그라들어 버리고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, 사람들의 인지의 상에서 사라져 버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더 장기적으로 이 콘텐츠를 지속하게 하려면 가장 중요한 건 저는 제일 마지막 이 세 번째인 지속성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지속성을 잘 지키기 위해서는 뜨는 채널도 중요하고 우리 고객이 어디에 많이 모여있는지도 물론 중요하지만 내가 콘텐츠를 만드는 우리 브랜드가 가장 잘하는 플랫폼이 무엇일까? 우리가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콘텐츠의 형태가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그것부터 시작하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우리가 뾰족하게 잡은 고객이 어느 한 곳에서 특정하게 많이 모여 있을 수도 있지만 실제로 대한민국 인구 너무 많고요. 한 사람이 한 플랫폼만 사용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우리 고객이 절대 다수적으로 모여있지 않은 플랫폼에도 결국엔 우리 고객들이 모여있긴 해요. 인수량 자체가 조금 차이가 있을 뿐이지. 하지만 우리가 시작을 한다면 더 많은 데서 우리가 막 열심히 싸워가지고 퀄리티가 안 좋아서 피 터지고 이러는 것보다 내가 일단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컨텐츠의 형태를 처음에 밀고 나가서 거기에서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되고 그 플랫폼에 익숙해지면 그 안에 모여있는 사람들부터 내 편으로 만들고 우리 브랜드 감성으로 잘 설득을 한다면 결국에 그 안에서는 처음에는 그 컨텐츠 만들기도 어려웠지만 시간이 지나면 익숙해지고 만드는 시간도 짧아지고 우리를 정말 좋아하는 진성 팬들도 더 잘 모일 수 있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이제 그 한 플랫폼에서 조금 더 대세적인 플랫폼, 내가 조금 못하지만 그래도 도전적으로 도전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확장을 하는 것은 더 쉽습니다. 그건 얼마든지 가능해요. 이렇게 되면 내가 잘하는 플랫폼의 컨텐츠에서부터 말 그대로 one source multi use가 가능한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내가 글을 잘 활용을 하는지, 이미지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, 아니면 영상을 더 내가 조금 더 잘 만드는지, 영상 중에서도 긴 호흡의 영상이 있고 짧은 호흡의 영상이 있는데 둘 중에 내가 더 뭐가 더 잘하는지, 아니면 나는 다른 거 음성도 괜찮아. 음성도 많아요. 팟빵 같은 것도 있고 음성 플랫폼들도 많기 때문에 내가 가장 잘 할 수 있고 장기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의 형태를 가장 첫 번째로 하시고, 그게 안정화가 된 다음에 조금 더 도전적으로 다른 플랫폼으로 확장하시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.
그럼 이제 그 세 가지를 고려해서 나한테 맞는, 우리 브랜드한테 맞는 채널을 고르는 것까지는 이제 이해를 했어요. 근데 그걸 고르고 나면 첫 시작을 어떤 것들을 올려서 운영을 시작해야 할지 또 고민이 되거든요. 근데 그거는 어떻게 <laughs> 해야 할까요?
맞아요. 그 시작이 진짜 중요한데요. 이 시작의 비밀 제가 다음 컨텐츠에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